핸들 경고가 들어옵니다. 이제 들어왔죠? 핸들을 잡으십시오. 그래도 아직 잡아주고 있어요, 핸들은. 그 다음 버티고 버티고 버티면 한 번 더 경고를 할 겁니다. 경고 들어오죠? 이때 잡아야 돼요. 이렇게. 저희가 지난번에 측정 못한 나머지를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때 이거 잘못 쟀나 우리가 의심했었지 한번. 그럼 쏘렌토가 굉장히 <laughs> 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자, 오늘은 신형 싼타페의 시승 현장에 와 있습니다. 이 예사롭지 않은 컬러들을 가진 싼타페를 시승을 할 거고요. 모든 차가 이 점 오 리터 가솔린만 있어요. 사실 많이 궁금하신 거는 하이브리드일 텐데 저희도 궁금하지만 차가 없어서 오늘은 이 점 오 가솔린에 대해서만 설명드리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은 지금 자동차 전문 기자들이 발로 뛴 소식을 전해드리는 오토캐스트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더 많은 소식은 구독 버튼 누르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보리 계열이에요. 아이보리에다가 약간 쑥색을 살짝 얹은 느낌, 이런 느낌이 들죠. 이 색은 굉장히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 색인데 잘 어울려요, 은근히. 그리고 저거는 벽돌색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저런 색 많이 좀 줄어드는 추세고 흰색, 은색, 검은색이 막 통일되고 있는 분위기이기도 합니다. 저 색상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 쥐색 같은 저거 이 열, 삼 열만 쭉 보면은 무슨 레인지로버 느낌이 좀 나지 않아요? 여기? 이쪽 view에서 이렇게 보면은 삼 열까지, 그리고 여기에 뭔가를 이렇게 더 추가해 놓다 보니까 슉 지나가면 레인지로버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런 요소가 몇 가지 있는데 여기 삼 열의 요 디자인이 그렇고요. 대표적으로 레인지로버 같은 에스유브이들의 특징인 요 휠아치가 둥근 것 같은데 약간 사다리꼴 같은 그 어중간한 느낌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물방울처럼 여기가 앞에가 더 둥글고 여기는 뒤로 쑥 빠지게 완전히 이렇게 동그랗게 뚫어 놓은 게 아니에요. 바퀴 모양대로. 여긴 좀 더 둥글고 여기는 뒤로 좀 더 빠지게, 아주 작은 차이지만 그렇게 만들어서 디자인을 좀 더 섬세하게 신경을 쓴 그런 느낌이 들긴 해요. 자, 신형 싼타페 뒷좌석 한번 타볼게요. 여기 런칭 행사 때 탔을 때하고는 좀 확실히 느낌이 다르네요. 야외에 나와서 보니까 특히 뒷좌석에 앉으니까 차가 네모 반듯하게 안정감이 있다 그래야 되나? 정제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시트가 앞좌석이 낮아요. 여기가 어깨가. 그래서 여기서 보는 시야가 굉장히 넓고 좋습니다. 그냥 앉았을 때 눈높이가 한 요 정도 되니까 요 정도 시야에서 꽤 잘 보이기도 하고, 여기서 아이들 눈높이로 쭉 낮추면은 한 요 정도에서도 여기 잘 보이니까 그렇게 답답하지가 않아. 여기가 괜찮은 시야를 갖고 있어요. 여기에 하나 아쉬운 게 있어요. 저희들이 아이들을 키우다 보고 카시트를 끼우다 보면 느끼는 건데, 아이소픽스가 아주 속에 숨어 있어요. 이 시트를 그냥 이렇게 봤을 때 미관상으로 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 사실 어른들의 엉덩이가 여기 끝에까지 닿지 않거든요. 여기를 플라스틱 구조물로 딱 만들어서 아이소픽스가 아주 쉽게 탁 껴지도록 만드는 것도 좋았을 텐데 아이들 키우는 입장에서는 그거가 조금 아쉽기는 해요.
저희가 지난번에 측정 못한 나머지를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하나 걱정됐던 게 이게 트렁크 길이가 길어지면서 뒤에 벽까지 얼마나 공간이 있어야지 이거를 트렁크를 열 수 있을까 굉장히 고민했어요. 좀 전에 보니까 요 라바콘 끝에까지예요. 요 기준으로 보자면 범퍼 끝에까지가 육십칠 센티미터가 떨어져야 됩니다. 네, 육십칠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야 여기서 이렇게 확보가 되기 때문에 트렁크 문짝을 열 수 있는 걸로 보여요. 스토퍼에서 이 정도 거리가 확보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주차장이 될 건데 이거는 반드시 조심하셔야 돼요. 얘가 푹 긁히면서 벽에 걸리면서 멈추기 때문에 희생을 해야 돼요. 그리고 지난번에 저희가 이거 측정을 안 해서 말씀 주셨던 분들이 꽤 계셔서 여기 트렁크의 끝에서 중앙에서 끝에까지를 재보면은 천팔십구가 나오네요. 이 열 시트를 끝까지 앞으로 밀었을 때는 일삼삼칠의 공간이 나옵니다. 거기다가 폴딩을 하고서도 마지막으로 한번 더 볼게요. 이렇게 폴딩을 하면은 제가 운전했던 운전석 뒤까지 딱 재보면 이공삼일 정도가 나오네요. 이 미터니까 여기 사람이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도 나오고 굉장히 넓은 공간이 나오는 거죠. 자, 운전석에 앉아서 실제로 주행을 하면서 실내 인테리어를 보니까 너무너무 깔끔합니다. 이게 아, 이렇게 잘 바꿀 수 있나 하는 정도로 바꾸는데, 옛날 언제가 생각나냐면은 소나타가 세대 변경을 해서 계속 나오던 때, 그리고 그랜저가 굉장히 인기가 좋을 때, 세대를 바꾸면 바꿀수록 깜짝깜짝 놀랄 만한 이런 변화들을 만들어냈는데 이번 싼타페 역시 그런 것 같아요. 지금은 세단보다는 이런 에스유브이들의 인기가 매우 높은 시절이잖아요. 이 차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쏟을 수밖에 없었을 텐데 그게 고스란히 드러나 있어요. 그리고 제네시스도 사실 요즘 신차가 나온 지 조금 되다 보니까 현대차 그룹의 자동차 만드는 기술이 이렇게 좋아졌구나 하는 게 딱 느껴지네요. 왼쪽부터 보면 A pillar 얇고 깔끔해서 좋고요. 여기 스웨이드 재질의 실내 마감재 천장에 쫙 둘렀는데 이게 진짜 고급감에 한 몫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밑에 보스 스피커가 은색으로 이렇게 붙어 있는데 요거 사실 플라스틱이긴 하지만 그래도 시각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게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둥글게 이어진 이 디스플레이 두 개 들어간 거는 디스플레이가 커지기도 했고 둥글게 마감을 하면서 운전석을 보고 있어서 각도가 평평한 것보다 확실히 좀 더 좋긴 좋네요. 나를 보고 있으니까 좀 더 집중이 되는 느낌. 그렇긴 한데 사실 운전을 하다 보시면 아마 느끼실 거예요. 이 앞에 커다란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다 나오기 때문에 이만큼이 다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를 굳이 보지 않아도 저 앞에서 보면서 주행을 할 수 있다. 이게 장점일 것 같아요. 일단 연비 리셋하고요. 다시 계속 가볼게요. 그리고 그 아래 공조 버튼들 보면은 많이 버튼들이 꽤 나와 있죠. 옛날 사람인가? 버튼들이 나와 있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여기 오디오 조절 이렇게 할 수 있죠. 여기 튜닝 할 수 있고 옛날식으로 돼 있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위치에 딱 비상등이 있잖아요. 이런 거가 좋은 거죠. 이렇게 좀 떠드는 동안은 차로 유지 보조를 키도록 하겠습니다. 특이한 거는 드라이브 모드가 여기 아래에 들어와 있네요. 이렇게 위아래로 에코, Normal, 스포트, My Drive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드라이브 모드에 따른 특징이라면은 지금 노멀 상태에서는 그냥 평범한 상태가 되고, 에코는 약간 페달의 느낌이 기운 빠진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요. 그래서 연비를 좋게 하겠죠. 그리고 스포트를 바꾸면은 허리를 쫙 조여줘요, 시트가. 그래서 좀 더 딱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아, 저 한 박자 뜨는 건 있네. 한 박자 정도 뜬다. 터보 엔진이 아, 원래 이랬지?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다시 한번. 터보 엔진이 이런 느낌이지. 그래. 일단 실내 승차감은 굉장히 조용합니다. 이게 자유로를 달리고 있는데 더더더더더더 하는 구간, 이거 뭔지 아시죠? 이런 거 지나가고 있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지나가고요. 전반적으로 자유로가 이렇게 울퉁불퉁한 구간이 꽤 있어요. 근데 여기를 부드럽게 잘 타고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칫 잘못했으면 멀미나는 느낌으로 갈 수도 있는데 그렇지는 않고 잘 타고 넘어가는 느낌인데요. 이 차에는 지금 시승차에 이십일 인치 사십오 시리즈 타이어가 달려 있습니다. 피렐리가 들어갔는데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느낌도 그렇고 노면 소음 같은 거 굉장히 잘 억제를 하고 있어서 실내에서는 지금 비 오는 환경인데도 굉장히 조용해요. 그리고 어 약간 뭐 느낌상으로는 타이어의 승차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서스펜션에서 잘 받쳐주고 시트에서 마무리로 잘 받쳐주는 느낌. 시트가 너무 말랑하지도 않고 적당히 조여주기도 하고 받쳐주기도 하고 이런 느낌이라 시트의 승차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앞좌석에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지금 주행을 하고 있고요. 그럼 가족용 에스유브이로는 뒷좌석도 중요할 것 같아요. 뒷좌석 승차감 어때요? 푹신푹신해요. 아, 푹신푹신해요? 말랑말랑? 통통 튀거나 이런 거 없고. 저희 피디님이 뒤에 계신데 뒷좌석 전문가거든요. 사실 저의 거의 모든 시승을 뒷좌석에서 함께하고 계신데 뒷좌석 평가에는 뭐 달인이라고 봐도 됩니다. 근데 뒷좌석이 말랑말랑하고 푹신하고 통통 튀고 이런 건 없다, 괜찮은 승차감을 갖고 있다고 설명을 하네요. 좀 옛날에 출렁거리는 시절과 너무 단단해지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 중간쯤으로 온 것 같아요. 출렁거리던 시절에는 수입차가 막 들어오면서 단단한 수입차, 고속에서도 안정감이 있다 이런 거 하니까 우리나라 국산차들도 단단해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다 어느 시점에 독일 차들보다 더 단단해졌어. 그러다가 지금은 정반합의 입장에서 이렇게 중간을 좀 찾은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전반적으로 승차감은 그러니까 엠큐포 쏘렌토를 탔을 때 하고 비슷하거나 조금 더 이렇게 차가 묵직한 느낌이 든다 그래야 되나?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이 차는 실제로도 지금의 쏘렌토보다 더 무거워요. 같은 powertrain을 탑재하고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는데 차가 좀 더 크고 무겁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싼타페보다도 무게가 늘어났어요. 성인 남성 한 명과 여성 한 명, 한 백 몇 킬로 정도 늘어났다고 하거든요. 그 정도가 딱 느껴져야 되는데 사실상 그냥 승차감이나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에서는 쏘렌토보다 조금 더 무거운 것 같아 이런 생각은 들긴 하는데, 이렇게 달릴 때 보면은 큰 차이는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더 이상한 거는 이 차의 공인연비인데요. 공인연비가 기존하고 같은 powertrain을 사용하고 더 무거워졌는데 연비는 좋아졌단 말이죠. 근데 복합 기준 공인연비가 개선된 거가 왜 그럴까라고 뭐 보니까 아마도 추측인데 공기저항 계수가 좋아진 게 그 영향이 아닐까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네모난 차가 공기저항 좋게 만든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전면 투영 면적이 이 차들은 일단 굉장히 커요, 에스유브이들은. 그래서 날렵한 세단 같은 그런 공기저항 계수를 갖기는 어렵고, 저는 전면 투영 면적이 넓은 에스유브이인데도 꽤 공기저항을 잘 고려해서 만들었다, 잘 흘러가게 만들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현대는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만 모두 다 시승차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저희는 칠 인승을 타게 됐고 육 인승, 칠 인승 두 가지 시트가 있어요. 여기에 빌트인 캠, 그 다음에 dual sunroof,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parking assist 뭐 이런 옵션들을 넣어 가지고 사천칠백구십팔만 원, 거의 사천팔백만 원에 이르는 차입니다. 싼타페를 이 정도까지 옵션을 주고 사면은 거의 풀옵션에 가깝다고 보면 되는데, 저희 신승영 편집장이 타고 있는 쏘렌토 이 점 오하고도 비슷한 대척점이 있어요. 이륜구동이니까 사륜구동 많이 안 쓰거든요. 그래서 이륜구동을 선택하는 분들도 많을 테니까 그런 느낌인 것 같고, 그리고 현대에서도 지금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요 옵션으로 만들어서 빨리빨리 팔 수 있어요. 이게 신승영 편집장도 쏘렌토가 하이브리드를 샀으면 막 일 년 반 기다려야 될 텐데, 이 이 점 오 터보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지금 거의 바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선택했다고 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현대도 이걸 많이 팔고 싶어서 아마 시승행사에 하이브리드 내놓지 않고 요것만 준비하지 않았을까 혼자 상상을 좀 해봅니다. 지금 비가 엄청나게 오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adaptive cruise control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간거리는 가장 멀게 사 단계로 하고요. 속도는 규정 속도까지 구십 킬로미터까지 올리고, 지금 이 차에는 정전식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다고 하죠. 이렇게 손을 대고만 있어도 운전대를 잡고 있다라고 인식을 해서 경고음이 안 울려요. 그렇지 않으면은 운전대를 잡으세요 라고 띠링띠링 울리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 줬어야 됐는데, 이거는 이렇게 손만 대고 있으면은 경고가 들어오지 않을 거예요. 핸들 경고가 들어옵니다. 이제 들어왔죠? 핸들을 잡으십시오. 그래도 아직 잡아주고 있어요, 핸들은. 그 다음 버티고 버티고 버티면 한 번 더 경고를 할 겁니다. 사전에 다 설명 듣고 알고서 하는 거예요. 이거 처음 보는 거 아니고 테스트하는 거 아닙니다. 저희는. 경고 들어오죠? 이때 잡아야 돼요. 이렇게 탁. 이번 쏘렌토에도 이게 들어가기를 원했던 분들이 많았는데 쏘렌토에는 아쉽게도 이게 안 들어갔어요. 자, 지금까지 싼타페, 신형 싼타페를 시승했고요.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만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시승했습니다. powertrain의 변화는 크지 않기 때문에 달라진 차체와 하부와 서스펜션과 거기에 맞춘 이런 방음이라던가 이런 거 위주로 말씀을 드렸고요. 실내 편의 사양은 저희가 이번에 좀 비가 오고 그래서 시간도 제한돼 있고 뭐 자세히 다루지 못했네요. 이렇게 해서 싼타페 시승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저희가 시승차 따로 구해서 하이브리드 나오면 좀 한번 해보고 싶고, 싼타페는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시니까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캐스트 이다일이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차가 왜 저기서 오지? 거리는 사십이 점 구 킬로미터를 달렸고 삼십팔 분 동안 달렸어요. 연비는 십삼 점 삼이 나왔습니다. 자유로 구간에 거의 정속주행을 계속한 걸로 보면은 도심에서는 이거보다 한참 낮은 연비가 나올 것 같고요. 좀 더 높게 나오면 한 뭐 십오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충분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도심에서는 십 킬로미터 전후 혹은 안쪽으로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네요.